사랑을 축복합니다. 6월 4일 토요일 말씀으로 여는 하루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토요일이네요. 내일 또 거룩한 주일 가운데 우리 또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들이 있게 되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진짜 토요일 새벽 5시 18분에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어제 찍고자 했는데 너무 잘 안 돼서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또 말씀 묵상을 하고 이제 여러분과 함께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새벽이 좀 쉽지는 않습니다. 저도 저녁형 인간이기 때문에 저녁에 무엇인가를 하고 그 다음에 아침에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뭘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서 텐션을 높이기도 쉽지 않는 아침인데 저녁에 막 많은 것들 하지만 새벽이 우리에게 주는 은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어떤 것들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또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새벽에 일어나서 다른 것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그런 모든 것들 가운데 이 새벽을 통해서 되어질 때 조금은 좀 그 가운데 주신 은혜들이 좀 다르다는 것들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한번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는 그런 경험도 해왔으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8장 28절부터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의 큐티책 한번 볼까요? 우리 친구들의 큐티책을 보니까는 잠시만요. 예, 마태복음 8장 28절부터 32절까지 말씀이네요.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되어질까요? 바로 귀신 들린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어진 걸 보게 되어집니다. 앞에 부분에서 어떤 이야기였습니까? 광풍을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이었다면 이제는 어떠합니까? 오늘은 지금 귀신을 내어쫓는 그 역사들을 하는 지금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건너편에 가자마자 가다라 지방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누굴 만나지죠? 바로 귀신 들린 자 두 명을 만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들은 몹시 사나워 있고 그를 지나갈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때 이들이 이야기한 것이 첫 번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 상황들이 어떤 상황일까요? 하나님의 아들이여, 곧 무엇을 이야기하죠? 귀신들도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냥 그것을 믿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럼 무엇을 의미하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고 있지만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구세주로 이야기하지 않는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할 존재로만 말씀하고 있습니까? 괴롭게 할 존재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그럼 뭘 의미하죠? 서로 관심이 다른데 왜 여기 와서 이곳을 찾아왔느냐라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제 대치되고 있는 상황 가운데 돼지떼가 앞에 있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이 당시에 유대교의 관습에서는 이 돼지는 그렇게 부정한 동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입니다. 그런 부정한 동물 가운데 이 귀신들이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쫓아내시려면은 차라리 돼지떼에 들어가게 보내달라고. 곧 이 귀신에 대해서 군대 귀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어진 상황 가운데 이제 어떻게 되어집니까? 그렇게 되어진 것에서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허락을 하시게 되어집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어진지 한번 보겠습니다. 치던 자들이 이제 와서 이 이야기를 고하게 되어지고, 이제 뒤에 부분에 참 재밌는 이야기합니다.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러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하나 봐야 될 것 중에 하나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건너편에서 지금 많은 사역들을 치유의 사역들을 감당하시고 많은 것들을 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건너편, 곧 배를 통해서 건너가는 상황 가운데서 광풍을 만나게 되어지죠. 그래서 다 죽을 뻔하는 그런 상황들을 겪게 되어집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건너편에 가서 가다라 지방에서 만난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입니다. 곧 주님께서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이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어디 갔죠? 가다라 지방에 가게 되어졌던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주님께서 지금 어떤 상황을 말씀하신다면 한 명 한 명 찾아가시며 또한 그 가운데서 그들을 치유하시며 또한 귀신을 내어쫓는 그 일들을 하게 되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한 주님의 관심과 어떤 긍휼의 마음들이 있게 되어진 것이죠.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되어지죠? 바로 귀신을 내쫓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어지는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 곧 그 지방에 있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떠나시기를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지금 그런 거죠. 귀신들이, 군대 귀신들이 곧 이 돼지떼에 들어간 말미암아 돼지떼가 몰살당하는 그 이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는 무엇이었을까요? 아, 돈이 아깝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 귀신 들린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하기 위해서 이 돼지떼를 몰살시키는 그런 상황들이 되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한 영혼을 살린 그 이들 가운데 과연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는 한 명을, 두 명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돼지떼를 몰살시켰던 그 주님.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관심과 사람들의 생각은 떠나기를 간구하는 그런 모습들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 가운데서 내 삶 가운데 어떠한 불이익이 당한다 생각할 때 떠나시길 간구하는 그 모습이지 아닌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 원하는 삶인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은혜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주일 또 함께 예배하는 기쁨 가운데 나갔으면 좋겠고요. 월요일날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